좋아.
나 위치 발견.
슬래지가 없기를, 슬래지가 없기를. 이거 뜯어봐. 아이, 동기야.
10 seconds remaining.
아니야. 와, 그거 있다. 전기 드론.
세계 안녕.
파괴드론. 안 돼.
5 seconds.
<laughs>
<laughs>
아이, 뭐야, 이게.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세 개 다 썼다. 아, 이거 뜯어서 안쪽에 쳐야겠다. 아, 하지 말까? 죽을 것 같아. 옆에 뭐 있어?
레이지 발각.
<laughs> 뭐 있어?
오, 전자가 aim이 좋아지고 있어, 이게.
그거 착각이야.
캐슬해, 빨리. 어.
어디? 다 했어?
여기 여기 뜯었잖아 아까 한번.
또 하나.
거기 말고 여기
비기봐, 비기봐.
뜯었어 아까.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이.
둘.
아, 나 이거 개새끼. 기방, 기방. 존나 버티는 거다.
Just 기방.
진짜 존버다, 존버. Real 존버 아니냐, 이게?
인정. 야, 우리 뒤쪽으로 오겠네. 아씨. 키랑 뒤쪽.
우리 뒤쪽에 캐슬이 돼 있음. 캐슬이 돼 있음.
좋겠다.
애쉬. 애쉬 쓰고.
응, 응, 망했어.
애쉬 쓰고.
음.
어, 하나?
어.
예거 하나? 예거 둘.
응.
아!
Protected it.
아씨.
야, 야, 캐슬 너 깨지 마.
좋겠다. 형, 뛰어. 아이, 진짜, 형. <laughs>
야, 어떡하냐고. 나 그 섬광 먹어가지고 피할 수가 없었어.
아이, 이거를.
어? 뭐야?
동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동기야.
이게 뭐야?
왜.
동기 방금 나 봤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동기가 나 캐리한다.
존나 그냥 가만히 서 있던데, 애쉬.
가스 다 던져. 가스 던져. 가스 던져.
야, 인질에 닦았어도 죽여.
어.
문에다 가스 다 던져. 문에다 가스 다 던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기다 다 하지 말고.
바보야?
아, 어.
아, 좋아.
다 썼음, 다 썼음, 이미.
끝. 끝났다.
오른쪽 봐, 오른쪽. 어, 거기, 거기.
들어왔다, 들어왔다. 터레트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 셋이 들어왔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너 앉아있으면 막기 좋아. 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됐어, 됐어. 어,
그때 확확 나가서 빨리빨리 써야 돼, 이건. 맞아, 밴디 있어야 써야 돼. 쟤는 개초도 없었어.
쟤는 어차피 대처 있지 않았? 쟤는 대처 없었냐?
없었어, 없었어. 어, 한
됐어.
아, 내가 볼 땐 그럼 뮤트가 일을 안 했네.
번도 안 썼어. 뭐해. 나 다 했구만. 캐슬에다가. <laughs> 아, 진짜.
인질전이지? 아, 예비 단계 뭐야.
Run and gun.
런앤건 갈까? 아.
인질전은 역시 run and gun이지.
아니, IQ 두면 되지.
아까처럼, 아까처럼, 아까처럼.
왜 예비단계별로.
그래, IQ도 있고, 많음.
IQ.
IQ 있잖아, IQ.
아, IQ 나무. 아, 저 백발총, 저 뭐 총이야, 저거. IQ 총인데.
아까처럼.
오케이.
Need to find the hostage.
근데 아까처럼 할 수 있는 맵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 존나 시끄럽네, 진짜. 깔짝깔짝.
누구야, 대체.
내가 볼 때, 빼박 동기.
야, 2층이냐?
아, 뭐야. 저 이어폰 끼고 있어요.
2층이네?
2층 같은데.
1층
아, 지하인가?
지하다. 아, 뭐 다 여기
밴드 개빡치겠다.
아,
있어. 여기서 이거 다 죽겠네.
왜 다 써?
<laughs> 여기서 밴딧한테 다 죽었네.
초보자도 아니고. 그러니까. 나 혼자 일단 밴딧 상대하고 있는데 다
밴드 드론.
Insertion in 10 seconds.
오고 있어. 오케이.
야, 우리 드론 다 깨져?
다 깨짐.
5 seconds to insertion.
아이, 좀, 씨발, 좀, 제발, 좀, 제발, 어느 새끼야, 좀.
뭐, 누구야, 근데? 저거 자꾸? 깔짝깔짝 대, 뭐, 자꾸.
Rescue attempt is a go. Find and secure the hostage.
한 번만 더 들리면 뚝배기 저거 깨버릴 거야.
근데 그게 누군지 알아야지. <laughs>
Spawn kill, spawn kill.
피가 33이라니.
야, 우리도 저거 하자. 어쩔 수 없다.
야, 기다려봐. 나 지금 디스코드로 소리 보고 있거든. 깔짝깔, 동기네, 너, 씨발.
동기야, 동기.
아, 뭔 소린데?
아, 동기 민폐, 아.
너 마이크 꺼, 그냥. 어차피 아무것도 안 하잖아.
하나부터 열까지 다 민폐야.
브리핑도 안 하잖아, 너.
아, 너무했다. 소리 난다고 못하는 것도 이거 브리핑 안 한다고 좋겠어.
지금 만나지 않아?
브리핑 안 하는 건 욕해야지.
그런,
나한테도 깔짝깔짝 하고
아니야. 여기, 조심해.
아이씨.
어? 에코치아 있음. 나의 시체가 너무 안타깝게 죽어있어.
이건 뭐야? 그냥 죽었다.
내 시체를 묻어줘, 따뜻하게.
그래서 히바나 죽었니? 아, 씨.
에코 드론함.
히바나가 죽었네. 큰일 났네.
깼다.
Nice.
오케이. 동기야, 아직. 깨 째고 있어. 문 깨 째고 있어. 그럴 땐. 그 다음에, 이제 상황 살려.
살려라, 살리는 게 낫겠다. 살리라고.
어, 봐줘. 비켜봐. 올라온다. 왼쪽! 왼쪽이야.
아, 씨발, 아, 진짜.
어, 어떻게 보자.
오케이.
Nice. 지하에 미라랑 에코 있어.
아까 누구 어떻게 죽은 거야?
그냥 동굴에서 죽었어. 동굴에서 2대1 하다가 죽었어.
오케이.
아, 나와, 형, 나와봐, 형, 나와봐.
왜? 오케이.
뭐 부신 거야?
누구야, 저거?
뭐 부신 거야? 얘, 너,
몰라요.
미라 있다, 미라 있다.
뭐야, 이거.
미라, 어.
그거는 가지마. 아니, 그거 안 되겠는데. 뭐해? 왜 쏴, 대체?
내 또 쏘겠대.
동기야, 그러다 죽는디.
어.
몇 개
동기야, 일로 와봐. 너 애쉬 하나 남아있어?
네.
여기다 쏴.
철조망 위에다 싸, 검정 거에다가.
응.
아니, 깜짝을 안 사도 돼. 범위 돼가지고.
아, 그러네.
어? 나 왜 죽었어? 숨었는데?
Pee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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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eking.
당연히 죽죠.
와, 너무한 거 아니야? Ping 차이?
Down to one friendly.
아닌데, ping 차이 아닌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예.
그냥 드륵한 거에 죽은 거야.
You have been eliminated.
그걸 왜 들어?
성광 멋있었다. 아, 미라 잘해.
성광이 왜 나와?
아니야.
미라 잘 쏴.
성광이 왜 거기서 나와?
펑. 미라 잘한다.
잘 쏘네, 미라. 어. 그냥 한 번 털리고, 한 번 털고, 한 번 털리고, 한 번 털리고.
개 털렸는데?
아니, 아니.
집 털렸는데, 그냥.
한 매치. 한 매치. 맞아.
저번 판에 죽었잖아.
전판에 털었잖아, 우리가.
아, 털었나?
아야, 누가 mute 해봐.
아, 털었다, 털었다.
그냥 아예 그걸 완막해?
그 유튜브.
아, 그냥 자유롭게 해.
자유롭게 하자고?
음.
아,
못 하나 해봐.
우리 갑자기 너무 틀짜려니까 계속 질려한다.
smoke 없네. 아씨, 개빡친다.
왜?
캐슬 하려 그랬는데.
아니야, 밴딧이 더 좋아.
You need to protect the hostage.
아니, 캐슬 똥 들라 그랬지.
Secure the room.
아, smoke랑 카메라를 다 가져가니까 내가 할 게 없어.
죄송해요.
아니, 그건 네 친구 탓이야.
죄송할 건 없는데.
네 친구 탓이야.
어, 퓨즈 진짜 뚝배기를 깨야 됨.
네 친구. 아, 진짜.
뭐야, 거기 그거야?
강화. 아, 레식 근데 재밌다, 못해도.
털리는 재미하는 거야.
10 seconds left.
나중에 가면 안 걸려.
5 seconds left.
여기 왜 아무도 안 막냐, 이쪽.
나 외관 막았거든.
아, 안 올린 사람.
Hostage location secure.
그럼.
나 다 막았어.
여기 옆방 그냥 뚫린다. 퓨즈한테 다 죽는다.
오케이.
비켜봐. 총 쏜다. 위에서 총 쏜다. 오, 씨발. 아, 뒤질 뻔했어.
미친 새끼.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미친 새끼야. <laughs> 깜짝 놀랐어. 어, 공격 어디야? 브리핑.
쟤는 설명 못해. 쟤는 설명 못해. 어딘데. 어딘지.
여기서 째고 있어. 여기서 째고 있어. Yellow ping, yellow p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reinforce 위쪽에 조그만한데.
내려놔, 내려놔.
오케이, 오케이.
오만 데서 바리케이트가 깨지네.
다 깨라, 다 깨라, 아주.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신호방에게 하나.
오케이.
hostage.
어, 오케이. 뚝배기 땄다. 뭔지 모르겠지만.
야, 위에.
어. 신호방에게 둘.
오케이.
뚫린다. 어디 뚫리는겨?
올.
어, nice. 어디에 뚫린 거지, 근데?
IQ 컷 불비 있다.
Nice.
와, 죽음.
위치, 위치.
와, 터마이트가 저기 누워있네.
브리핑해, 브리핑해.
천장 이상하고 있어.
아, 여기네. 아, 씨.
오케이, 했담.
Nice.
어디야, 브리핑 좀.
거기, 거기, 그 방. 왼쪽 방, 왼쪽 방.
Op 4, last stop standing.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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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나가서 오른쪽에 터마이트 누워있었어. 밖으로 나가서 다른 쪽 밖으로 나가서.
어, 거기, 거기, 거기.
오케이, 고추.
Nice.
Friendlies victorious.
<laughs> 고추샷.
어디?
Hostiles eliminated.
봐봐.
어디?
아이고. <laughs> 당신은, <laughs> 선생님은 아이를 가질 수 없. <laughs>
<laughs> 나.
고추라고 했는데. 몽따뉴함 들고 나가보자, 한 번만.
<laughs> 잠시만.
고놈 참 좋아.
아, <clears throat>
타창카 할 줄 아는 사람 없어. 아, 타창카래, 저거.
타창카 여기 왜 나와?
어디야?
이거 카피탕, 카피탕.
와.
카피탕 할 줄 아는 사람 없음?
없음?
할 줄이 알지.
카피탕 있으면 편한데.
아, 나 화장실 가고 싶다.
자,
인질전.
인질전에다 불 쏘면 돼. 인질에다가 질식탄 쏘면 됨.
그 저쪽 문 쪽에 질식탄 쏘고 못 들어오게 하고 연막 쏘고 날라 치면 됨. 몽따뉴가 맞고.
아, 퓨즈 돌리고 싶다.
나 실인일 때 그거 생각나네. 퓨즈 인질방 바로 위에서 퓨즈 돌렸다가 인질 바로 죽고 게임 끝나고. 도환님이 돌려보냈음 한번.
Need to locate the hostage.
500점 까이더라.
아, 진짜 더럽게 깔 아, 염려.
아이, 동기야. 뭐 먹니, 대체?
뭐하냐 너.
뭐 먹는 거야?
이어폰 떨어뜨리면
아니면
뭘 떨어뜨려?
이어폰.
너 떨어질 한 번만 더 떨궈봐 임마 새끼야.
아.
그냥.
<laughs> 야, 너 그렇다고 진짜 쏘지 마라, 짐승이요. 쏘니.
아니, 뭘 쏴, 씨.
뮤트 있다.
어, 여기다.
네.
1층 냄새, 1층 냄새.
아, 2층이야. 2층인데 그 우리 쪽 반대쪽 2층.
지금?
여기 내 드론을 봐.
10 seconds.
안 죽었으면.
안 죽었긴 했는데
5 seconds to insertion.
지하 들어왔다가 못 나가는 중.
여기야, 여기.
You are clear to engage. Find the hostage and proceed to extraction point.
빨리 쏴.
알았어.
머리 맞을까 무섭다. spawn kill 조심.
오, 우와! 오!
어디,
뭐 했어, 뭐 했어?
그냥 저 닫길래 쐈거든?
뭐 한 거야?
그 바리게이트 치길래.
아. 야, 여기에서 자꾸 총소리 들린다?
그럼 가서 확인 좀 해봐. 나도 올라가게.
여기네.
와, 발키리 CCTV 중.
발감. 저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나도 찾았어.
저거 안 부서져.
빨리, 빨리 해줘, 빨리 해줘. 아, 아직도 있어.
<laughs> Hi? 여기, 여기. 둘, 둘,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어, 나, 어?
에코도 있고, 에코도 있고.
왜 안 깨졌어? 키퍼 하나?
Hostage in sight.
아, 에코다.
안 들려?
개 같은 거 에코.
아, 거기. 와, 소리 왜 이렇게 작아?
야, 여기, 여기. 내 정면에.
오케이.
아니, 에코 있어, 에코.
와, 이거 버그 났다. 이거 안 뚫렸어.
왜 안 들려, 저거? 펑 하고 터졌는데?
와,
새로운,
와, 밴딧 컷.
화야 어디로 오라고?
여기 yellow ping, yellow ping, yellow ping 뮤트.
Hostage acquired. Move out.
응? 언제?
둘 컷. 발키리. Nice.
Hostage extraction successful.
역시 연막 단짜장면.
아하, 카피탕. 내 추천이 맞았어.
야, 쟤네
뭐야, 어떻게
아니, 이거 버그 났다니까?
다 어디 있었대?
돼 있길래?
그러니까 그것만 깨졌어.
나?
그 강화벽만 깨지고 벽은 안 깨짐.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어,
내가 확실히 봤어. 안에 강화벽 없었어. 내 벽은 남아있었어.
아, 진짜?
벽은 강화 안에.
미치겠다. 그건 뭔 버그야, 대체.
나 4대1 하고 있었어. 내 앞에 4명 있었어. <laughs> 그러고 둘 땄음. <laughs> 뮤트 나랑 인사하고 있고, 발키리 C4 던질라 그러는데 들고 날라서 죽었어.
아, 아이스티나 하나 시켜야겠다.
매치 포인트지.
응, 매치 포인트야.
어? 이거 역전승 되는 거 아니야? 이번에 이기면?
응, 각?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자.
각 나오는데?
아유,
발키리도 있고 에코도 있으니까
아, 방금.
이기는 것보다 재밌는 게 더 나아.
할만함.
승우 30문 갑?
아니, 난 그렇게까지 카메라 잘하지 않음.
아, 오케이. 스파 아까 보니까 30문 하던데.
조용히 하고 있어.
<laughs>
나 진짜
나 이 판 끝나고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한 번 뚫타면 다 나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다 화장실이네.
Fortify the room.
화장실 타임.
아, 나 이거 애매한데, 지금.
Keep the hostage secure.
뚫을까, 막을까? 어. 뚫는 거 있는 사람. 동기야, 동기야, 일로 와봐.
나,
여기 좀
나한테 말해, 나한테 말해. 비켜, 비켜.
비켜봐, 동기야. 오케이.
잘 뚫린 것 같은데.
오, 개잘 뚫렸다.
여기다 하나 뚫어야 될걸?
아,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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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핑. 여기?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left.
아, 다들 저기 차고 막으러 간 거지, 이제? 여기 reinforce 하나 모자라는 것 같은데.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저쪽에 하나 모자라. 동기야, 여기에.
Fall back.
Yellow ping에. Reinforce.
야, 여기! 여기, 여기. 이쪽에 spawn이야. Ping 찍었다.
Feed up and running.
오케이. 그거 여기 올라가는 거 보이면 쏘면 돼. 맞아.
Camera feed up and running.
어디 올라가는 거? 아, 여기?
여기, 그거 올라가는 거 보이면 쏘.
어디다, 어디?
<clears throat> 정문으로 왔네, 얘네?
아, 아이큐 두 개.
Camera
동기야.
어?
동기야. 여기 좀 쏴줄 수 있어? 여기, 여기. 이거.
New feed up.
어.
여기 뚫린다.
오케이.
깼다.
Nice.
이제 너 잡으러 간다. 조심해라.
애쉬 컷, 애쉬 컷.
오케이.
애쉬 아까부터 나한테 계속 뚝배기 따이네.
아, 내가 도와줄게. 응.
와, 씨.
아, 진짜.
아, 저렇게 떨어지냐. 가만히 있자,
오케이. 밑에 트위치. 나갔다.
알았어. 못 맞췄어.
여기 깨진다. 동기야, 뒤, 뒤!
아, 동기.
들어와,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저 내가 죽어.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
New feed up.
IQ 하나, 아, 깨졌어.
오케이.
아이고.
나 갓 EQ 때문에 터짐.
조커 너 아니 뭐야 스파야 너 왜 그거 아니냐? 저다 밑에 뚫어가지고 하는 거. 니 하던 거.
야, 드론 부셔봐. 어.
아씨.
어.
저기다 뚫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왜 안 뚫어? 시스템.
내 발각이네. 아, 씨발. 아, 이거 껴가지고 짜증나. 아.
졌네 이번 나 힘들게.
우와.
땄어, 땄어.
와,
아깝다.
나 근데 나 다운이야.
밖에다 시켰어. 아래로 떨어져서 그냥 올라가는 게.
딸피인 것 같은데.
그게 나을 것 같아.
너무 밝어. 나 여기 빛의 길이 보여.
그러니까.
아, 이거 누가 막아놨어, 이거.
빛의 길이 보여. 내 뒤쪽으로 뚫리는 소리가 나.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오케이.
Nice. 둘, 둘.
앞에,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Nice.
One OpFor remaining.
어?
Last 트위치, last 트위치.
아니 내가 키형
TC 개, TC 켜. 그냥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언제 떴다.
아니, 그거.
와,
인지만 쓰는데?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들어오라며.
아, 저거 기어가던 거 쏘다가 죽였다, 저거. 아,
잘했어. 아 진짜 잘했어.
키라형 쏘려다가 죽인 거야, 저거.
아,
스파가 잘해.
물 좀 마시고 올게요.
타이밍 겹쳐가지고.
할게요.